자, 그 다음 교재 17쪽 우극한과 좌극한이야. 아까 개념들을 다 설명했죠. A라고 하는 극한은 A보다 작은 쪽에서 오는 좌극한, A보다 큰 쪽에서 오는 우극한이 있고 그 둘이 같을 때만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었어요. 맞지? 자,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좌극한, 우극한 확인하는 문제야. 수능 및 모의고사에서 빠짐없이 출제되는 문제야. 당연히 쉬운 3점짜리 나오는 거야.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문제라고. 그치? 손가락과 눈만 멀쩡하면 찾는 거 문제 없습니다. 보세요. 자, fx 그래프가 다음 같을 때 다음을 조사하세요 됐습니다. 첫 번째 보세요. X가 2 플러스지. 2로 갈 때 우극한이야. 2보다 오른쪽에서 2로 가는 거니까 2를 찾아. x2가 여기 있지. 2보다 오른쪽이니까 이쪽이죠. 여기서 누굴 따라서? 그래프를 따라서 2로 다가오시라고. 어디로 가니? 3으로 수렴하지, 그치? 우극한 얼마입니까? 3. 야, 그럼 뭐 손만 따라오면 되네. 그럼 쉽지, 좋지. 두 번째, 자, x가 2 마이너스야. 2를 잡고 2보다 작은 쪽이니까 이쪽. 그래프를 따라서 2로 다가옵니다. 어디로 오니? y좌표 보는 거니까 0으로 오는 거지. 이걸 2라고 읽는 친구들이 있어요. 극한값은 뭐야? y좌표를 보는 거야. y좌표는 어디로 다가오니? 0으로 다가가고 있죠. 는 0이 되겠죠. 세 번째는 자, 뒤에 뿔마 없죠. 그럼 2로 갈 때 극한이니까 좌우를 다 봐야 되는데 앞에서 구했지. 좌극한은 0이고 우극한은 3이야. 같아요, 안 같아요? 안 같지? 따라서 극한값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clears throat> 네 번째, 0으로 갈 때 극한이야. 자, 그럼 0으로 갈 때 좌극한은 0보다 작은 데서 가는 좌극한은 3으로 수렴할 거고요. 0보다 큰 데서 0으로 가는 우극한도 어디로 수렴하니? 3으로 수렴하죠. 따라서 얼마다? 너는 3. 반대로 f0이라는 함수값은 어디 있어? 0에서 함수값은 점을 읽는 거지. 여기네. y좌표 얼마야? 0. 따라서 극한값 함수값이 다르게 나오는구나. 못하는 게 이상하지, 그치? 못 찾는 게 이상해요. 자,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 필수예제 6번. 다음 함수의 극한을 조사하세요 돼 있지. 자, 그래프를 그려서 조사하는 건 이제 끝이라 그랬어. 바로 봅니다. 몇 쪽이야? 19쪽에 6번. 자, x가 2로 갈 때의 x-2분의 1은 극한이야. 그래프를 그려도 되겠지만 어떡하자 해서 우리가 언제는 식을 가지고 보자 그랬죠. 2로 갈 때의 극한은 일단 뭐야? 꼴부터 확인해야 되고요. 꼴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x에다 2를 대입하는 게 기본이야. 대입했을 때 그게 확정형인지 아니면 우리가 봤던 뭐 부정형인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데, 자, x에 2를 대입해보자. 2는 아니지만 2로 가까워지는 거잖아. 그러면 2로 가까워지는 값에서 2를 빼면은 결국 이 값은 어디야? 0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지. 0분의 1이야. 어떻게 되겠어? 0분의 1. 분모가 0으로 계속 작아져. 그럼 분수값은 계속 분자가 일정한데 분모가 계속 작아지면 분수값은 계속 어때? 커지는 거지. 양수야, 음수야? 모르지? 왜? 봐. 자, x가 2로 가는 극한은 x가 2로 가는 좌극한도 있고 limit x가 2로 가는 우극한도 있죠. 자, 잘 생각해봐요. 그냥 직관적인 판단이 필요한 부분들이야. 자, x가 2-는 2보다 커, 작아? 2보다 작은 값이지. 2보다 작지만 점점 2로 다가간다고. 그러면 여기가 2로 가까워지니까 2 빼기 2는 어디야? 분모는 0으로 가까워지겠죠. 자, 근데 봐봐. 분모가 0으로 가까워지는데 그 부호는 양수겠어, 음수겠어? x가 2보다 작다니까? 2보다 작은 데서 2를 빼면 음수지. 음수인 값을 가지면서 0으로 가까워질 거라고요. 맞니? 그러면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니까 전체 부호는 뭐겠어? 음수인 값이 나오겠죠. 그리고 0분의 상수꼴이니까 어디로 가니? 무한대로 커지겠지. 음수인 값을 가지면서 무한대로 가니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겠죠. 자, 이번에는 2로 갈 때 우극한이야. 자, 무슨 뜻이야? 2보다 조금 큰 값이라고요. 2보다 큰 값이니까 얼마야? 빼면 0으로 가겠지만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2보다 큰 데서 2를 뺐으니까 양수야. 양수분의 양수니까 전체적으로 양수가 될 거고요. 0분의 상수꼴이니까 어디 가냐? 무한대 되겠죠. 따라서 2로 갈 때 좌극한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 2로 갈 때 우극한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 결국 좌극한, 우극한 둘 다 수렴하지 않으니까 결국 너도 어떻게 된다? 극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됐니? 두 번째 보세요. 자, 절대값이 있어요. 그럼 절대값 풀어야 되겠죠. 근데 보세요. 자, 이번엔 x가 1로 가는 극한인데 1로 가는 무슨 극한이야? 우극한이야. 그럼 봐봐. 절대값을 풀려면 여기 안에 양수인 음수 봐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어디 볼 거야? x가 1보다 큰 쪽에서 보겠죠. x가 1보다 큰 쪽에서 보면 어때? 얘? 1보다 큰 데서 1을 빼니까 분모 양수겠어, 음수겠어? 양수겠죠. 그지? 얘가 1 마이너스면 음수가 되겠지만 양수니까 절대값 풀 수 있다, 없다? 있죠. 양수니까 그대로 풀면 되지. 분자 인수분해 돼, 안 돼? 인수분해 되지. 그럼 약분하면 돼, 안 돼? 쉬워지지? 아, 그럼 x가 1 플러스 할 때 1로 가니까 x 더하기 1은 어디로 가겠어? x가 1로 간다니까 x 더하기 1은 2로 가겠죠. 따라서 이 극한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2가 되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1 플러스니까 분모가 양수라는 거 확인했고, 그러니까 어때? 절대값을 벗길 수 있는 거고, 벗기고 나니까 분모 분자 인수분해서 약분 치고 나니까 얘만 남게 되고, x가 1로 갈 때 극한이니까 1 집어넣으면 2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됐죠? 세 번째 거 마찬가지네. 자, x가 2 마이너스야. 2보다 작죠? 2를 빼면 분모는 양수겠어, 음수겠어?
2보다 작은 데서 2를 뺐어요. 음수겠죠. 음수니까 절대값 풀 때 어떻게 하겠냐? 마이너스 붙여서 풀겠죠, 이렇게. 됐죠? 분자 인수분해하자. x로 묶으려면 x 빼기 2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이제 약분도 칠 수 있겠네. 그럼 x가 2로 가니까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분의 2가 되지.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1이라고 수렴하겠네요. 오케이? 그래프 없이 이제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이걸 그래프 없이 적절하게 인수분해를 통해서 우리가 뭐야? 그 극한을 확인할 수 있는 확정형의 극한들이야. 됐죠? 역시 시험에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셔도 돼. 시험에는 이 다음부터 배울 게 나오니까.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극한을 확인하시라는 얘기야. 절대값 푸는 요령 알겠죠? 만약에 이 플러스가 없으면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거잖아. 나눠서 봐야겠죠. 왜냐면 플러스라면 여기 양수니까 그냥 x 빼기 1로 하겠지만 1 마이너스라면 여기 안에 음수니까 절대값 풀 때 마이너스 붙여서 풀어야 되고 극한도 어떻게 다르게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따로따로 풀어야 되는 거야. 그거 하지 말라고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다 붙여준 거야. 4번 하지 마세요. 가우스 기호는 교육과정 밖이니까 일단 안 하겠습니다. 알겠어? 숙제할 때도 가우스 기호 있는 거 나오면 그냥 과감하게 넘기세요. 필요하면 나중에 할게. 자, 이렇게 그래프 없이도 충분히 그려낼 수 있다고요. 자, 그 다음에 20쪽에 보겠습니다. 극한에 대한 성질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양한 함수의 극한값들을 계산할 텐데 아까 말했다시피 극한값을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저런 확정형만 나오는 게 아니란 얘기야. 판단하기 힘든 복잡한 함수들이 나올 거라고요. 그러면 각 부정형별로 우리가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들을 배울 거고 그와 더불어서 극한이 갖는 성질들도 배울 거야. 그 성질들을 이용하면 극한 계산하는 게 좀 더 수월해지니까. 그래서 먼저 극한의 성질부터 볼게요. 극한 limit의 성질이야. 자, 첫 번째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알파로 수렴하고 limit x가 a로 갈 때 gx라는 함수는 베타로 수렴할 때, 자, 알파가 되고 베타 된다는 얘기는 수렴한다는 뜻이죠. 다른 말로 뭐라고? 두 함수가 모두 수렴할 때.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지금부터 볼 성질은 별거 없어. 별거 없는데 중요한 건 언제만 쓸 수 있는 거야? 둘 다 수렴하는 함수일 때만 쓸 수 있어. 다시 말하면 둘 중에 하나라도 수렴하지 않는데 밑에 나오는 이 성질들을 써서 풀었다? 잘못된 풀이야. 우연히 답은 맞아도 서술이라는 점수를 받을 수 없는 풀이가 되는 거겠죠. 알겠니? 그래서 극한의 성질은 두 함수가 모두 수렴할 때만 성립하는 거다. 그럼 첫 번째는 뭡니까? 자, limit KFX, KFX. <clears throat> X가 A로 갈 때 극한이니까 X가 변수죠. K는 뭐야? 상수죠. Fx 앞에 상수 K가 곱해져 있으면 그 상수는 뭐 할 수 있다? 앞으로 빼낼 수 있다. 그래서 fx 극한 따로 구한 다음에 마지막에 k를 곱해줘도 괜찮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말하는 상수 k는 숫자뿐만 아니고 뭐도 괜찮다. X가 아닌 문자도 죄다 무슨 취급이야? 상수 취급이야. 뭐 시그마 느낌 나지? 시그마 할 때도 우리가 k가 변수면 k가 아닌 문자들은 다 상수 취급해서 시그마 밖으로 빼고 넣고 했잖아. 그치? 마찬가지야. limit 성질에서도 상수 k가 곱해졌으면 필요에 따라서 뺄 수도 있고 밖에 있는 걸 안에 넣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두 번째는 두 함수가 이렇게 더해져 있는 함수의 극한은 두 함수를 따로따로 극한을 구해서 더해도 된다. 오케이? 더해져 있는 거는 뭐해서 합쳐서 한 번에 극한을 구해야 된다. 무슨 말이야? 더하기 얼마든지 분리할 수도 있고 분리된 걸 합쳐서 한 번에 구해도 괜찮다는 얘기야. 더하기 되니까 당연히 뭐도 되겠어? 빼기 되는 거야. 쉽게 말하면 두 함수가 모두 수렴하면 얼마든지 합치거나 분리해서 계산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똑같아. 세 번째. 곱함수의 극한. 두 함수가 곱해져 있는 극한은 결국 얼마든지 뭐 할 수 있다? 따로따로 극한을 계산한 다음에 그 결과를 곱해서 구해도 된다. 자, 곱하기 되니까 뭐 남았는지? 나누기도 합체 분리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gx분의 fx의 극한은 얼마든지 뭐 할 수 있다? Gx 분모 따로 극한을 구하고 분자 따로 극한을 구해도 된다. 단 분모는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안 돼야지, 그치? 실컷 분리했더니 분모가 0 돼버려. 그럼 분리해서 계산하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분모가 0 된 상황 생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거 하나 조심하시면 되겠다. 자, 별거 없지? 결국 극한의 성질은 뭐야? 상수가 곱해져 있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얼마든지 필요하면 다 쪼개서 계산해도 되는 거고요. 쪼개기 힘들면 다시 다 모아서 한꺼번에 계산한 다음에 극한을 구해도 괜찮다는 얘기야. 더 중요한 게 뭐라고? 이 성질들은 둘 다 모두 수렴할 때만 써야 된다. 그렇지 않을 때는 쓸 수가 없다는 거 명심하세요. 됐니? 자, 그럼 그걸 이용해서 어떻게 극한을 계산하는지 보자. 필수예제. 이야, 몇 번이야? 7번. 자, 극한의 성질이지. 보세요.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가 2로 수렴할 때 다음 극한을 구하라. 와, 이거 복잡한 모양을 구하라는 얘기야. 얘를 이용해서. 근데 보세요. X가 0으로 가면 0으로 수렴하죠. 얘는 수렴한다는 얘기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함부로 찢으면 돼, 안 돼 이거? 얘가 수렴하는지 얘기 없잖아, 그지? 그지? 그럼 찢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둘 다 수렴할 때만 찢을 수 있는 거지. 그럼 찢을 수 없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겠어? 이 문제를 풀 때 이거는 그대로 그냥 한 몸처럼 움직여야 되는 거야. 따로따로 분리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야. 맞지? x분의 fx의 극한이 2인 걸 이용해서 얘를 계산하셔야 돼. 그럼 생각해봐. 이 속에 지금 fx도 보이고 x제곱도 보이는데 난 이거 극한 계산하려면 저 모양이 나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 속에서 저 모양을 만들어야 돼. 얘를 찢을 수 없으니까. 마음 같아서는 이걸 찢어서 fx가 얼마인지 구해서 집어넣고 싶지만 찢을 수 없다니까. 맞니? 그러면 반대로 나는 이거를 유지한 채로 이 속에서 x분의 fx를 만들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Fx, fx 보이지? 분모에 뭐가 들어가면 좋겠어? x가 들어가길 원하지? 분모 분자를 똑같이 뭘로 나누자? X로 나눠주자는 얘기야. 맞지? 응. 저거를 손댈 수 없으니까 얘를 바꾸는 거지, 모양으로. 분모 분자를 똑같이 x로 나누면, 자, 3x제곱을 x로 나누면 뭐가 되니? 3x죠. X로 나누면 x분의 fx가 되겠죠. 2x제곱을 x로 나누면 2x가 되겠죠. X분의 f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긴지 봐봐. 얘 수렴하죠. 2로. 얘 x 0으로 하면 0으로 수렴하죠. 수렴하죠. 전부 다 수렴하니까 얼마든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찢을 수 있어 없어? 찢을 수 있는 거야. 따로따로 계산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보세요. x 0으로 가면 얼마 되니? 0이지. 0 곱하기 3이니까 0이지. 얘는 얼마 되니? 2가 되니까 빼기 2가 되겠죠. X 0으로 가면 너도 0이지. 더하기 5 곱하기 얘 얼마 되니? 2로 수렴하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0이니까 얼마 되니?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은 찢을 수 있는 이유가 뭐야? 각각이 다 지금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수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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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렴하니까 따로따로 다 계산이 가능해지는 거야. 저기서는 찢을 수 없는 게 얘가 수렴한다는 얘기 없잖아. 없으면 하면 안 되지. 됐니? 그래서 수렴할 수 없는 거, 수렴한다는 보장이 없을 때는 그걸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문제를 풀어나가시고 이 덩어리의 모양에 맞춰서 이 식을 변형해 주시는 거야. 괜찮니? 이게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쟤를 바꿀 수 없으면 얘를 저기에 맞춰가는 거라고. 오케이? 자, 좀 더 다양한 형태들이 존재하는데 그런 문제를 풀면서 다시 얘기해 줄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8번 치환을 이용한 함수의 극한이죠. 자, 보자. 역시 마찬가지 극한이 하나 주어져 있어요. x 1로 가는 극한이니까 집어넣으면 얼마 되니? f0이 2란 뜻이지. 물론 여기 0이 되는 게 아니고 여기가 0으로 갈 때 fx의 극한이 2란 얘기잖아. 맞니? 근데 보세요. 여기 봐. x가 1로 가는 극한이 나오고 x가 0으로 가는 극한이 나와 있고요. fx-이 아니고 fx가 나와 있어. 함수 모양이 어때? 다르지? 극한 모양도 다르고 함수 모양도 달라. 근데 가만 살펴보면 봐봐. 의미를 보시면 여기 x를 0으로 넣으면 여기 정의 옆자리가 어디로 가고 있냐? 0으로 가고 있죠. 여기는 x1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뭐 하나? 0으로 가고 있죠. 결국 실질적인 의미는 어때? 똑같은 거지. 그지? 같은 거랑 파악했으면 모양을 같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럼 다 어떻게? 아, fx니까 여기가 뭐가 됐으면 좋겠어? x가 되면 좋겠지. 근데 x-1 이미 쓰고 있으니까 일단 x-1을 일단 t로 바꿔볼게. 치환을 해볼게. x-1을 t로 바꾸면 보세요. limit x가 1로 가는 칸이죠. x가 1로 가면 1 빼기 1에서 t는 어디로 가겠어? 0으로 가겠죠. x가 1로 간다면 1 빼기 1인 t는 어디로 가겠어? 0으로 가겠죠. x 빼기 1을 t로 바꿨으니까 ft 이게 되겠네. 결국 얘가 2라는 얘기와 똑같은 거야, 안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지. 맞니? 왜 치환했니? 얘랑 모양을 같게 맞추려고 x 빼기 1을 x로 바꾸려고 일단 t로 바꾼 거야. 그러면 결국 t를 다시 x로 바꾸면 x가 0으로 갈 때 fx가 2라는 얘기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죠. T가 0으로 갈 때 ft가 2면은 x가 0으로 갈 때 fx도 2라고 할 수 있겠죠. 얘 이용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자, 2로 수렴하지. x 0으로 가면 2는 1이고 2는 마이너스 1로 수렴하지. 다 수렴하니까 어때? 각각 찢어서 계산할 수 있겠네. 찢으면 자, 분모는 3 곱하기 fx의 극한이 얼마야? 2. x 0으로 가면 마이너스 1은 그대로 마이너스 1. x 0으로 가면 너 또 얼마야? 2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5분의 5 해서 얼마다? 1 이렇게 나옵니다.
별거 없지? 그래서 아까 뭐라 했냐? 극한은 일단 대입부터 해보는 거야. 대입부터 해보면 아, 여기가 0으로 가는 fx의 극한이 2라는 얘기네. x가 0으로 가는 fx의 극한이니까 결국 같은 거구나 라고 이해하시면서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저렇게 치환을 통해서 바꿔주시는 거야. 치환 사실 안 해도 돼. 같은 의미인 줄 알면은 그냥 대신 집어넣어도 돼. 바로 나중에 익숙해지면. 근데 지금은 처음이니까 저렇게 정확하게 한번 풀어보시라고요. 됐지? 이렇게 극한의 성질들을 이용하면 복잡한 함수도 어때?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구나라는 거야. 됐니? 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아까 말한 각각의 부정형 유형별로 푸는 극한값을 구하는 요령들이야. 사실은 여기까지 쌤이 진도를 나가려고 그랬는데, 그치? 오늘 아는 친구들도 많고 그 다음에 시험 끝나고 첫 수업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차라리 집에서 좀 극한의 개념을 좀 탄탄하게 좀 잡아서 연습해 오시길 바라요. 여기까지만 일단 수업을 할게. 자, 어디부터? 24쪽부터 다음 시간 할 거니까 우리 어디까지 숙제? 23쪽까지 숙제고요. 자, 숙제 적어줘야겠다. 개념원리 23쪽까지고 그 다음에 통산자 유형의 기본인가 뭐야? 유형 기본서지, 그치? 통산자 유형 기본서는 책이 없네. 책 좀 볼래? 에이 진짜. 자, 유형을 중간중간 좀 건너뛰어야겠다. 자, 필수형 1번, 그러니까 1번 유형과 2번 유형, 3번 유형까지 하시고요. 1, 2, 3번 유형 하시고요. 4번을 일단 건너뛰시고요. 됐지? 그 다음에 5번까지 하시면 돼요. 1, 2, 3, 5번 유형을 하시면 된다. 유형 있고 오른쪽에 6문제가 달려있죠. 너 사서 풀어야 돼, 숙제. 알겠어? 목요일까지 살 수 있니? 어? 오케이. 1, 2, 3, 5 유형을 풀어오시면 돼. 몇 문제 안 된다. 그치? 자, 제발 좀 왼쪽에 예제가 있잖아. 좀 그것도 풀어보고 그 다음 오른쪽을 풀어. 그 풀이 달려있다고 안 풀지 말고. 알겠니? 풀어보고 그게 내가 확실히 이해되고 정리되면 이제 오른쪽 거 풀면서 내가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렇게 숙제 몇 문제 안 됩니다. 꼭 복습을 해오시기 바래. 너 교재 안 나올 것 같으면 미리 얘기해. 선생님이 지금 프린트 줄 테니까.
지금요?
어. 받아가는 게 낫겠죠. 일단 주문하더라도.
네.
오케이? 자, 일단 녹화 좀 꺼주시고요.